You think you know me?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오월이면 흰 눈이 내린 듯 하얀 세상으로 바꾸어 놓는 부안의 샤스타 데이지꽃 군락지 두 곳과 연계해서 갈 수 있는 꽃 여행지를 소개합니다.
Feelings, they grow slow. I've just been caring for mine. Now I can feel it. Now I believe it.
국립 새만금 간척박물관에 주차하고 나서 오른쪽으로 서 있는 고무신 조형물부터 일 코스가 시작됩니다.
You that I'm not giving up in the name of love. I'm not giving up yet on
입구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샤스타 데이지 꽃이 하얀 세상을 선물합니다.
love. In the name of love.
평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방문하셨네요.
In the name of love. You think it's easy, yeah. Falling in love, well, maybe for you. I think it's crazy. Oh no, but I'll be damned if.
샤스타 데이지란 이름은 미국 캘리포니아 북쪽에 있는 샤스타산에서 따온 것인데, 샤스타산은 만년설이 있는 화산으로 늘 눈이 쌓여 있답니다.
Now I believe it. Baby, tonight is the night. I'm gonna call you up in the
샤스타는 인디언어로 흰색을 뜻한다고 하네요.
that I'm not giving up in the name of love. I'm not giving up yet on you. In the name of love.
대중매체에서는 올해 변산 마실길의 샤스타 데이지 개화 기간을 오월 십삼일부터 유월 육일까지라고 소개했습니다.
Uh-uh. Say I'm as cold-hearted as they come.
위쪽으로 더 올라가도 군락지가 있는데 좀 더 소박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맞이합니다.
But I'm not done. I'm gonna call you up in the name of love. Gonna call you up and tell
변산 마실길은 바다 조망이 선물인데 날씨가 심술을 부리는 날 방문해서인지 파란 하늘과 시원한 바다 배경의 풍경은 보여주지 않았지만 아무렴 어떻습니까? 샤스타 데이지에 온 정신을 뺏겨버렸는데요.
in the name of
날씨가 좋지 않은 오전 시간인데도 방문객이 점점 늘어갑니다.
I find it hard to reach you. You never say what's on your mind, yeah. I'm going
Crazy all over you. Just for a second, can you try? Every time you've been calling, saying this is what I want, then you ghost for a week and leave me hanging on.
내비게이션에 송포항을 검색해서 찾아가면 됩니다.
Pull me in, push me back.
주차 후에 계단을 올라 오른쪽 철책 초소길을 따라 오솔길을 걷습니다.
What do you want from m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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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an someone set me free?
이곳은 우리나라가 원산지인 마삭의 자생지이기도 합니다. 옆구리에 펼쳐지는 변산해수욕장을 바라보다 잠깐 이동하여 찔레꽃의 진한 향에 기분이 마구마구 좋아질 때쯤 샤스타 데이지 군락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Me to get close, we might work. Every time you've been calling, saying
흐린 날씨와 상관없이 아름다운 바다 풍경과 함께한 샤스타 데이지 풍경은 한 폭의 수채화를 담은 이젤 같습니다.
push me back. What do you want from me?
일 코스에서 펼쳐진 샤스타 데이지 군락지보다는 이 코스 군락지가 규모가 작지만 멋진 바다 풍경이 열일하는 이 풍경은 인스타 명소라고 하네요. 초가을에는 북노랑 상사화가 이곳을 덮는다고 하니 때를 맞춰 방문할까 합니다.
What do you want from me?
계란 후라이 닮았죠? 믿거나 말거나 그래서 계란꽃으로도 부른답니다.
Can someone set me free? Hey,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가까운 곳에 금계국 군락지가 있는데요. 넓은 면적의 자생지에 노랑노랑한 금계국이 한창 피고 있습니다.
명성휴게소 맞은편인데 이곳에 주차하면 됩니다. 변산마실길 이 코스 송포항에서 차로 약 한 시간 거리인데요. 황룡강을 따라 가늠되지 않을 정도로 기다란 꽃길 축제가 열립니다. 장미터널을 지나면서 장미향에 취하고 시원한 강바람에 꽃양귀비, 안개초, 수레국화 등이 웅장한 꽃물결을 만듭니다. 장성 홍길동무 꽃길 축제 기간 동안에는 약 십삼만 명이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축제 기간이 지나도 오월 이십구일까지는 나들이객 맞이 기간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부안 변산 마실길에 피어있는 샤스타 데이지꽃, 그리고 함께 연계해서 가볼 만한 꽃 여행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뵐게요.